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오십일 평 대지 위에 있는 아주 예쁜 이 층 집을 소개할까 하는데요. 지금 경매가 반값에 진행이 됩니다. 그런데 어쩌면 이거보다도 더 많이 떨어진 싼 가격에 경매에 낙찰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층짜리 집이고요. 데크가 있고 앞에는 포장된 마당입니다. 데크 위에는 비를 맞지 않게 처리도 잘 되어 있고요. 제시외 공간인 다용도실이 보이고요. 인근에 있는 초등학교와도 거리가 육 분 거리입니다. 차로 십 분 내외에 터미널도 있고 예쁜 유채꽃밭, 그리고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그리고 행복센터, 기타 다른 편의시설들이 너무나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. 큰 마트도 보이고요. 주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번화가예요. 이렇게 차로 오 분, 육 분 거리에 이런 번화가가 있다라는 것은 전원주택 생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리할 것 같죠? 아플 때 갈 수 있는 병원과 약국도 굉장히 가깝습니다. 집도 예쁘고 이렇게 편의시설도 가까운데 가격이 왜 저렴하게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공이일 타경 이공일 창원지방법원 밀양 이 개이고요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입니다. 소재지 주소는 경남 창녕군 영산면 월령리 일이일삼 다시 일이이고요. 건물 면적은 삼십팔 점 육이 평, 대지는 백오십일 점 이오 평입니다. 매각 물건은 건물과 토지 전부입니다. 처음 일 차 기일은 삼월 이십팔일이었고요. 최저 매각 가격은 이억 이천백칠십팔만 사천이백 원이었으나 한번 유찰되었고 이후에 오월 이일 변경되었습니다. 그리고 유월 십삼일 다시 원래 가격에 나왔지만 유찰이 되었고 칠월 십일일 한 번 더 유찰이 되었습니다. 팔월 이십이일 재차 유찰이 되었고 구월 이십육일 최저 매각 가격은 일억 천삼백오십오만 사천 원에 진행이 됩니다. 혹시 이곳이 맹지가 아닐까? 이런 생각도 해보았는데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랑색 이 부분 두 개와 이 부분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경매로 묶어 놨는데요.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이 왼쪽에 조그만한 네모칸에 나와 있는 이 물건입니다. 그런데 지금 갈 수 있는 도로는 국유지를 통해서 충분히 접근이 가능합니다. 파란 부분들은 전부 다 국유지예요.
따라서 맹지는 아니고요. 집 앞에는 이렇게 개울도 흐르는 곳입니다. 여러 번 유찰되었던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 우선 농림지역의 대지입니다. 계획관리 지역보다는 선호도가 조금 떨어졌던 것 같고요. 임차인은 없습니다. 지금 이 트럭이 들어오는 이 큰 도로에서 바로 이 주황색 건물이 보일 거고요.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이 층 집이 보이시죠? 네, 여기가 본 경매 물건입니다. 그리고 하천이 흐른다라고 했는데 이 앞에 하천이 흐르는 거 볼 수 있죠. 네, 큰 길에서 이렇게 작은 길로 들어가서 이 주황색 건물 옆에 이 층짜리 집이 본 경매 물건인데요. 천도 흐르고 있고 도로도 잘 접하고 있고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한번 봤더니 얼마 떨어지지 않은 이곳에 축사가 있습니다. 물론 축사를 개의치 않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축사 바로 길 건너편에도 주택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점은 그냥 객관적으로 정보를 드리고요. 판단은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. 인근의 거래 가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주거 밀집 지역이에요. 이쪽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본 경매 물건은 농림지역이기 때문에 가격은 지금 경매 물건을 훨씬 더 싸게 낙찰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도 참고할 겸 주변의 가격을 한번 보면요. 대지 구십오 평에 연 십육 평짜리 단독주택 이십 년 이월에 거래된 가격이 일억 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백육십오 평 연 십육 평짜리 건물이 십팔 년도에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네요. 그렇다면 지금 나온 이 가격도 조금 비싸 보입니다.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시월 말에 약 팔천만 원 정도가 된다면 그때는 한번 입찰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주로 경상남도 지역에 있는 분들이 접근하기는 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대구, 경주, 울산, 창원, 함안, 의령, 합천, 고령 등에 계신 분들이 그래도 접근하시기에는 쉬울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을 제작하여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화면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